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거룩하다, 구별되었다 하는데 무엇이 구별되었을까요? 안녕하세요. 함께사는세상TV 이미숙입니다. 오늘은 거룩한 사람, 구별된 사람에 대해 함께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별된 하나님의 사랑의 권세를 가진 자로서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것은 내가 사랑이니 너희도 사랑이라는 말씀과 동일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사랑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보면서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은 역시 달라, 또 어떤 사람에게는 예수 믿는 사람이 왜 저래? 라는 말을 합니다. 보이는 것은 각각 다르지만 어찌되었든 그들이 말하는 핵심은 예수를 믿는 사람의 행위를 보는 것입니다. 이는 곧 누구는 그 안에서 사랑의 행위를 보는 것이고 또는 예수를 믿지만 사랑의 행위가 나타나지 않는 것을 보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의 행위는 사람에게 저 사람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인정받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은혜를 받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향한 사랑의 말씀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를, 즉 사랑을 아무리 충만하게 받았다고 해도 그것을 나누지 않는다면 고여있는 썩은 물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그 사랑하심대로 우리도 사랑을 입어 그 사랑을 나누는 것이 구별된 삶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착각하는 것이 있다면 구별되었다는 것을 잘못 알고 세상을 배척하고 멀리 두려 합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세상과 구별되었다는 것은 죄악 중에 있던 이전의 나는 사라지고 이제는 나를 사랑하셔서 내 안에 계신 예수로 말미암아 사람을 사랑하며 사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예수께서 세상을 사랑하셔서 신이신 그분이 육신의 옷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죄인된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내어주셨지만 그러나 예수를 믿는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되어 있어 예수보다 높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세상과는 담을 쌓고 삽니다. 신이신 예수님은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었습니다. 이 생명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가는 것을 믿는다면 우리 또한 예수님처럼 세상 사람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어 주어야 합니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이 세상과 나를 따로 구분해 놓습니다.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이라 여기는 것이 바로 그런 문제인 것입니다. 내가 먹고 자고 입고 쓰는 것 모두가 세상에서 가져오는 것입니다. 사람은 그 세상이 아니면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하면 마치 세상에서 사람은 필요 없고 오직 하나님만 있으면 된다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은 교회를 벗어나면 하나님으로만 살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야 합니다. 다음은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는지 말씀과 함께 순종하는 삶과 불순종하는 삶을 비교한 것입니다. 나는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순종하는 사람은 성령으로 충만합니다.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 사람은 세상 것으로 충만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는 것은 사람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내 편만 사랑합니다. 사람을 험담합니다. 성령님이 늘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 사람입니다. 교회 안에선 거룩한 자녀인 척하지만 교회 밖에선 주님이 안 계십니다. 회개가 깊어질수록 주님과의 교제가 깊어지고 회개하여 주님께 용서받고 남을 용서하며 삽니다. 회개는 주님 영접할 때 한 번이고 사람을 판단하니 회개할 기회가 없습니다. 몸과 마음이 아플 땐 기도부터 합니다. 치료는 의사 선생님께 받고 위로는 주님께 받으려 합니다. 주의 종이 하나님의 대언자임을 믿고 소통하며 순종합니다. 자신의 마음대로 주의 종을 등급으로 나누어 섬깁니다. 유명한 목사님은 섬기는 반면 어떤 목사님은 나의 등급 혹은 그 아래 놓고 봅니다. 긍정적, 단순함, 따뜻함으로 영혼, 즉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부정적이며 자기 중심적인 사고와 자존심과 자기 고집으로 영혼, 즉 사람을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자기 기분이 좋을 땐 사랑이지만 기분 나쁘면 사람을 멀리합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가는 것이 아니기에 육신의 때에 영적 전쟁에서 이기고 마음의 천국의 삶을 누리며 살아갑니다.
삶이 괴롭고 고통스럽다고 말하면서 그 삶이 지옥인지 모른 채 자신은 이미 구원을 받았으니 당연히 천국에 갈 것이라고 믿고 삽니다. 남을 먼저 용서하고 축복하고 나도 주님께 용서받고 축복을 받습니다. 자신은 늘 잘하고 있는데 남들과 환경이 자신을 힘들게 한다고 생각하기에 남을 용서하고 축복할 수가 없습니다. 성도의 직분은 화목이기에 그 어떤 사람을 만나도 그 모습 그대로 인정하고 그의 영혼을 위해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람과 연합하고 화목하기보다 판단하며 분리하며 사는 것에 탁월합니다. 상대의 허물을 덮어주고 원수와도 화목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사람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자기 마음에 맞는 사람에게는 아낌없이 사랑을 주지만 마음이 안 맞는 사람에게는 생각과 말로써 판단하고 정죄하며 살아갑니다. 당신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사랑의 행위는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것을 믿는다면 내 형제를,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거룩하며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진 사람입니다. 저희 사랑과 사람치유센터에서는 하나님을 믿고 교회에 다니고 있지만 마음의 신앙으로 갈등하고 계신 분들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공감되셨다면 알림 설정과 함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정말 마음에 사람을 담고 살고 싶으신 분은 아래 메일로 연락주세요. 하나님이 당신의 위대한 사랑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창조된 사랑의 덩어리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기적의 삶을 사는 것을 기뻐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가장 강력하고 두려울 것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